근로자가 올해 연말정산 세액을 사전에 알아볼 수 있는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가 지난 10월 30일 개시됐습니다. 아울러 다양한 연말정산 관련 정보를 손쉽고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는 모바일 서비스도 동시에 개통됐는데요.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 이용 방법 지금 알아봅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란 근로자에게 신용카드 등의 사용 내역부터 예상세액, 절세팁과 같은 정보를 사전에 제공해 절세계획 수립에 도움을 제공하는 서비스인데요. 따라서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이용하면 보다 꼼꼼한 절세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공인인증서로 접속하면 이용 가능하며, 먼저 신용카드사로부터 수집한 올해 1월부터 9월까지의 신용카드, 직불, 선불카드 등의 결제 금액을 사용처별로 구분 제공해 12월 말까지 지출하는 비용에 대한 결제수단 선택을 도와주는데요. 또 전년도 신고 금액으로 미리 채워진 공제 항목을 수정 입력하면 개정세법이 반영된 연말정산 예상세액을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예상세액을 토대로 근로자 각자에 맞는 절세 도움말과 유의사항을 알아볼 수 있고, 최근 3년간 연말정산 신고 내용이 그래프로 제공돼 세액 증감 추이와 원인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다양한 연말정산 관련 정보를 손쉽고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는 모바일 연말정산 서비스도 동시에 개통됐는데요. 특히 근로자가 모바일에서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신청 내용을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을 뿐만 아니라 공제 항목별 질문과 답변을 통해 공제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대화형 자기검증 서비스가 확대됐으며, 가족관계가 전산으로 확인되는 경우 가족관계 등록부를 제출하지 않아도 자료 제공 동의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밖에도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와 함께 미리 알아두면 유용한 연말정산 도움 정보에는 어떤 것들이 더 있을까요? 먼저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자가 올해 7월 1일 이후 박물관, 미술관 입장료를 신용카드로 결제한 경우 30% 소득공제율이 적용되는데요. 소득공제 한도를 초과하는 사용 금액은 도서 공연비를 포함해 최대 100만 원까지 추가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산후조리원에 지출하는 비용에 대해 출산 1회당 200만 원까지 의료비 세공제를 받을 수 있고 기부금액의 30%를 산출세액에서 공제하는 고액 기부금 기준 금액이 2천만 원 초과에서 1천만 원 초과로 확대됐는데요. 이와 함께 공제 한도를 초과해 당해 연도에 공제받지 못한 기부금을 이월 공제하는 기간도 5년에서 10년으로 확대됐습니다. 이 밖에도 서민 주거 부담 완화를 위해 올해부터 무주택 또는 1주택을 보유한 세대의 세대주인 근로자가 금융기관 등에 상환하는 주택 저당차 입금 이자 공제 대상 주택의 기준시가 요건을 4억 원 이하에서 5억 원 이하로 완화하고 올해부터 국민주택 규모보다 크더라도 기준시가 3억 원 이하인 주택을 임차하고 월세를 지급한 경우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연말정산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이용해서 올해 절세 전략도 꼼꼼하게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공인인증서로 접속하면 이용 가능하며 전년도 신고금액으로 미리 채워놓은 공제 항목을 수정 입력하면 개정세법이 반영된 예상세액을 계산할 수 있고 항목별 절세 도움말과 함께 과거 3년간의 신고 내역과 세부담 증감 추이, 실제 세부담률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